자, 이어서 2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문제는 함수 문제인데 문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함수 fx와 그 역함수 f 역함수 x는 ax 플러스 b에 대해서 f-3은 1이라는 첫 번째 조건 주어졌고요. 그 다음 f 역함수의 3은 마이너스 2다. 두 번째 조건 주어졌습니다. 자, 이때 상수 ab의 곱, ab의 값은 얼마인가? 이런 문제 보게 되면은 문제를 조금 더 확실하게 풀기 위해선 본래 함수와 역함수 사이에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먼저 파악을 해놓으면 이런 문제는 간단하게 풀 수 있어요. 그러면 문제 풀기 전에 본래 함수와 역함수 사이의 관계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 함수라고 하면 x라는 정의역과 y라는 정의역이 존재를 할 때 x와 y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나타내는 게 f라는 함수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f 역함수는 어떤 것을 나타내느냐? F라는, 쉽게 얘기를 할게요. F라는 어떤 집단에서 A라는 음식을 먹었을 때 Y라는 집단, 다시 얘기하면 F라는 사람이 A라는 음식을 먹었을 때 어떤 똥을 싸느냐? 자, 이게 쉽게 얘기하면 함수의 관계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 자, F 역함수는 Y에서 X로 가는 겁니다. 자, F 그러면 역함수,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A라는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B라는 똥을 싼다. 그러면 바꿔 생각을 해보면 B라는 똥을 싸기 위해서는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되느냐? 이 얘기가 F의 역함수에 대한 얘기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쉽게 얘기했을 때 F에다가 X 대신에 A를 대입했을 때 B라는 똥을 싼다. 그러면 쉽게 다시 F 역함수, 자, B라는 똥을 싸기 위해서는 A라는 음식을 먹어야 된다. 이게 본래 함수와 역함수 사이의 관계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를 확실하게 알고 우리가 주어진 조건들을 이용해서 문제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F 역함수가 x가 ax 플러스 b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조건 f-3은 1이 나온다. 자, 그럼 이 얘기 아까 뭐라 그랬냐면 마이너스 3이라는 음식을 먹었을 때 1이라는 똥을 싼다. 그러면 역함수를 우리가 이용을 해야 되니까 f 역함수를 이용해 주게 되면, 다시 얘기하면 1이라는 똥을 싸기 위해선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된다? 그렇지. 마이너스 3이라는 음식을 먹어야 된다. 그 다음 두 번째 조건, 얘는 친절하게도 역함수가 주어져 있네. F 역함수 3은 마이너스 2다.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이 주어졌어요. 자, 그러면 얘네들을 이제 어떻게 우리가 알고 있는 f inverse, 즉 역함수 ax 플러스 b에다가 그대로 대입만 해주면 되는 겁니다. 하나씩 대입해볼게요.
얘는 x 대신에 1이 들어갔을 때 y가 마이너스 3이 나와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X 대신에 1을 대입해주게 되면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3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고, 두 번째, 3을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2가 나온다. 그러면 x 대신에 3을 대입했을 때 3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2가 나온다. 이 상태에서 뭐 해준다? 그렇죠. 미지수가 두 개인 두 개의 방정식이 나왔으니까 서로 연립을 해주면 되겠죠. 우리는 얘네들 연립하기 위해서 뭐 밑에다 마이너스를 붙여도 되지만 이왕이면 음수보다는 양수를 만들기 위해서 위에 있는 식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줄 거예요. 그러면 식이 어떻게 바뀌게 된다? 자, 위에 있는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는 3이라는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두 개의 식을 서로 더해줄 거예요. 더해주게 되면 3a랑 마이너스 a랑 더해주게 되면 그렇지, 2a 플러스 b랑 마이너스 b를 더해주게 되면 0으로 사라지게 되겠죠. 그러면 반대편 상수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2에다가 3을 더해준 1이라는 값이 나와서 a는 2분의 1. 그 다음 a가 2분의 1이 주어졌으면 여기 이 식에다 대입해도 되고 이 식에다 대입해도 상관없어요. 둘 중에 어느 곳에다 대입해도 상관없습니다. 간단하게 얘한테 대입합시다. 대입해주게 되면 자, 2분의 1 플러스 b라는 값은 마이너스 3이 나오게 되고 2분의 1을 반대편으로 이항했을 때 b는 얼마가 나온다? 그쵸? 마이너스 2분의 7이 나오게 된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항상 마지막에 뭘 물어보고 있는지를 확실하게 파악을 해줘야 돼요. A, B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A는 2분의 1, B는 마이너스 2분의 7이기 때문에 둘을 곱해주게 되면, 즉 A, B는 뭐가 나온다? 마이너스 4분의 7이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풀이가 끝났고, 여기서 중요한 점, 항상 본래 함수랑 역함수 사이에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먼저 머릿속으로 파악을 한 다음에 문제를 풀어주면 이런 문제들 쉽게 풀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합시다.